안녕하세요. 모토라드티비 성훈입니다.
지윤
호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 프로모션 안내를 위해 우리가 뭉쳤냐?
<laughs> 뭉쳤습니다.
<laughs> 아, 뭉쳤어? 어, 그래. 근데 십 일인데 왜 이렇게 늦었어?
아, 어, 이번 달에도 또 코리아에서 프로모션을 너무 고뇌하다 보니까
고뇌의 시간을 오래 보내셨어? 그럼 프로모션 좋겠다.
없진 않습니다, 프로모션이.
프로모션 당연히 있지. <laughs> 좋냐 안 좋냐가 중요하지.
지난달이 너무 파워가 세긴 했는데 그래도 프로모션은 있습니다.
어. 아, 그래? 어, 그래. 그럼 한번 해볼까?
먼저 금융 프로모션부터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년식 차량의 경우 저번 달과 동일하게 계약기간 삼십육 개월, 선납금 삼십 퍼센트, 할부 유예금 사십 퍼센트 조건으로 이자율이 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이 점 구 퍼센트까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다만 차량에 적용되어 있는 옵션과 컬러에 따라 이자율은 변동될 수 있으니 꼭 문의하셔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십사 년식의 경우 알엘 팔 록테인을 제외한 모든 차량의 이자율은 구 점 일구 퍼센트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금융 프로모션 일 점 팔 퍼센트부터 이 점 구 퍼센트까지입니까?
네, 우선 이십삼 년식의 경우는 그렇게 되어 있고요.
어, 이십삼 년식은
네, 이십사 년식은 구 점 일구 퍼센트로 적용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십삼 년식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율은 좋네. 장점이네.
저 파이낸스 쓰는 메리트가 있는 거죠.
이십삼 년식은 파이낸스 쓸만하다. 바이크 프로모션 안내해 주셔야죠.
네, 바이크 프로모션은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바이크 프로모션으로는 f 구백 알은 에스에프 금융상품 이용 시,
십이 개월 동안 오십 퍼센트 월 납입금 지원이 됩니다.
근데 여기에 기준이 있습니다. 삼십육 개월 기준 선납 삼십 퍼센트, 유예 사십 퍼센트, 이자율 이 점 구 퍼센트 이용 시에만 지원이 됩니다. 또 에스 천 엑스알은 아크라포빅 머플러와 케이스 삼 종 세트가 지원이 됩니다. 이외에 호명되지 않는 바이크들은 프로모션이 없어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다야?
이게 답니다.
아니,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아니, 고뇌에 찬 <laughs> 프로모션을 이렇게 늦게 나왔는데.
맞습니다. 프로모션이 있긴 있는데 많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프로모션에도 겨울이 왔네요.
지금 근데 십이월 달에 프로모션이 좋아서 바이크도 거의 다 빠졌지, 이십삼 년식은.
맞습니다. 이십삼 년식이 거의 차종별로 좀 많이는 안 남아있는 것 같아서.
이십삼 년식이 거의 다 빠졌으니까 프로모션이 이제 뭐 특별한 의미가 없긴 하네.
맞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십사 년식 기다려야 되네.
네, 이십삼 년식도 빨리 생겼으면 좋겠어요.
근데 아마 이렇게 연말처럼 막 이렇게 파격적인 프로모션은 생기질 않지, 이십사 년은. 프로모션 좋은 거 기다리려면 겨울을 기다리셔야 되네. 또?
<laughs> 또 일 년에.
일 년을.
<laughs>
산타와 함께 돌아오는
아, 그러면 우리 시즌에는 장사 못하네?
아우. <laughs> 그럼 큰일인데. <laughs>
중요한 건 시간은 돈으로 살 수 없잖아.
맞습니다.
어.
시즌을 즐기시려면
그럼 시즌을 즐기시려면 돈을 내야 된다는 얘기인가?
어떻게 보면 시간을 돈으로 사는 건가?
어, 그럼 시간을 돈으로 사는 거야, 이건.
아, 좋네요.
그래, 그래. 시간을 돈으로 사시는 겁니다. 어, 살 수 있네, 시간을.
<laughs>
<laughs> 아, 속상하네, 속상해. 프로모션이 그렇게 많진 않구만.
정말 속상합니다, 진짜.
그래, 그러면은 어떻게? 이달의 하이라이트는 뭐 두 대 중에 한 대 골라야 돼? <laughs>
가위바위보 해야 되나요?
구백 알하고 천 엑스알이 다른 성향이긴 한데, 일단 구백 알 같은 경우는 처음 바이크에 접해서 보러 오시는 분들한테도 제가 추천을 많이 드리거든요. 일단 차체도 많이 가볍고 다루기 쉽고 전자장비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어, 가성비가 정말 괜찮다고 생각하는 바이크 중에 하나예요. 에프 구백 알이 저는. 그리고 또 월 납입금도 일 년 동안에는 오십 퍼센트가 지원이 되니까 저는 그래도 이것도 기회라고 봅니다. 저는.
그러면은 입문하시는 분들 구백 알로 입문하시기 좋고, 구백 알 프로모션이 좋으니까 아, 요번 달 한번 노려보시는 걸로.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에프 구백 알이 하이라이트입니까?
하이라이트입니다.
아. <laughs>
근데 정말로 오셨던 분들은 제가 구백 알 많이 추천해드렸던 거 아실 거예요, 아마.
어, 맞아. 구백 알이 타기 좋아.
네, 정말 타기 좋아요, 정말. 천 엑스알도 프로모션이 있잖아요.
음.
천 엑스알은 이제 제가 좀 좋아하는 바이크인데 S엔진 사기통이다 보니까 또 달리고 싶을 땐 달릴 수 있고 또 투어를 하고 싶을 때는 자세도 편하고 굉장히 포지션이 편하다 보니까 또 요번에 지원되는 게 박스 삼 종까지 지원이 되니까 어디 여행 가시기에도 괜찮은 프로모션 같습니다.
에스 천 엑스알 좋아, 바이크. 어, 잘 나가고 편안하고 다루기는 조금 높아서 어려우니까 좀 키 크신 분들 위주로 해야 되나? <laughs>
아닙니다. 저도 백칠십이인데 저도 타고 다닙니다.
어.
<laughs>
큰 거지, 백칠십이면.
지금
아닙니다.
화난다.
백육십오 앞에서 지금
어, 나 화날 뻔했다.
정말 저도 엑스알을 제 핸드폰 배경으로 할 정도로 저는 진짜 엑스알도 추천드리고 싶은 바이크 중에 하나예요. 저는 솔직히 BMW 중에 하나.
그럼 뭐야? 그럼 두 개가 하이라이트네?
네, 맞습니다.
이번 프로모션 안내는 좀 썰렁하다.
맞습니다. 좀 횡하네요. <laughs>
흥도 안 나네. <laughs> 우리가 당분이 부족한가 흥이 안 나.
아닙니다. 살짝 배고파서. <laughs>
아, 아까 통닭 먹고 오는 건데. 여기서 프로모션 끝이지?
프로모션은 끝입니다.
아, 이십사 년부터는 저희가 그 프로모션 끝나고 간단한 그 모토라드 동향이라고 그래야 되나? 뉴스라고 그래야 되냐?
뉴스라고 하기엔 너무 거창하고
좀 거창하지? 그럼 소식?
소식들?
모토라드 소식을 좀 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일월 프로모션 안내부터는 모토라드 소식도 끝부분에 살짝살짝 넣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
저희가 작년 십이월 이십삼일에 연말 파티를 했는데요. 그때 이제 저희가 정비 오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저희가 추첨권을 이렇게 하나씩 다 나눠드렸었고, 또 비 오는 날은 정비지 했을 때에는 두 장씩 이렇게 다 나눠드렸었어요. 이제 연말 파티 오셔서 같이 식사도 하시고 경품 추천도 같이 해가지고 경품을 타가셨습니다.
뽑을 때 저희가 막 이렇게 뽑지 않고요. 그 연말 파티 오신 고객분들이 직접 뽑으셨고 증거 영상 찍어놨지?
증거도 다 있습니다.
<laughs> 저희가 절대 조작 안 했습니다.
럭키 드로우 되신 분들 있잖아.
네.
상품 뭐뭐 타가셨어?
전 사 등은 열 분 뽑았고요.
어.
발라클라바 선물로 드렸고요.
어.
삼 등은 세 분 뽑았고요.
음.
랠리 장갑 드렸습니다.
어.
이 등은 두 분 뽑았고 부츠 하나씩 드렸고요.
오.
이제 마지막 일 등은 한 분 뽑으셨고 지에스 헬멧 트로피 색상으로.
와, 근데 내가 진짜 놀란 건 그 일 등 당첨되신 분이 일 년 내내 정비 딱 한 번 오셨더라고. <laughs> 진짜 운이 엄청 좋으셔. 딱 하나 넣으셨고 정비 내역도 앞브레이크 패드 한 번 가셨거든.
맞습니다.
근데 당첨되셨어요. 와, 진짜 너무 좋지 않냐?
운이 최고입니다.
어, 진짜 그러.
진짜 행운이죠.
이십사 년도 진짜 잘 되시겠어, 그분은. 진짜 행운이야. 한 장 딱 놓는데 정비 많이 오신 분도 많던데.
<laughs>
그분들 그냥 됐어? 그냥 없어? 그분들은 정비 많이 하신 분들은
그건 아니고요. 우선은 가장 많이 방문하신 분, 그리고 가장 큰 돈을 지출하신 분들께 저희가 그 용품 상품권 드리기로 했습니다.
음. 드리기로 했어? 아직 안 찾아가셨나 보다.
네, 아직 연락은 드렸습니다.
아. 좋아하셔?
좋아하시죠?
잘했다, 잘했어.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야.
맞습니다.
아, 그래. 많이 하고 하신 분들도 드리고 또 그렇게 한번 하셔서 행운으로 잡으시는 분도 좋은 거 가져가시고 너무 기분 좋네.
맞아요. 진짜요.
연말에 훈훈했다.
진짜 훈훈했습니다.
<laughs> 아, 그래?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요. 올해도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
<laughs>
많이 오면 안, <laughs> 많이 오시면 안 돼. 힘들어. 올해도 정비 프로모션 합니까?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도 정해지지가 않았어.
정해지진 않았잖아요.
<laughs> 아, 그래? 안 정해졌어? 네. 일 안 하냐? <laughs>
<laughs> 올해도 똑같이 정비 많이 오시고요. 비 오는 날에는 정비지 오시면은 두 장이니까요.
비오는 정비지는 올해도 계속되는 걸로.
계속됩니다.
어. 새로운 소식 들어오면 다시 또 이월 프로모션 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십사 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 하시고자 하는 일 정말 다 잘 되셨으면 합니다.
정말입니다. 저도 잘 되고 싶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잘 돼야 돼. 우리가 잘 돼야 돼.
제가 저만 생각했네요.
어, 우리가 잘 돼야 돼.
우리가 잘 돼야 됩니다. <laughs>
그래. 우리 모두 잘 되는 걸로. <laughs> 지금까지 모토라드티비
지윤?
Oh, girl, it must
호준,
성훈이었습니다.
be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again. You have gone straight to my head. Take the pills and go to bed, but I'm still hooked on.